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민주당은 이제 이재명이 거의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참 남의 당이지만은 어떻게 이재명 같은 사람을 대선 후보로 민주당이 정할 수 있을까? 그래도 민주당도 이 나라의 공당이고 우리의 세금으로 이 정당 지원금도 받는 나라인데 희대의 사기꾼, 전과 사범, 그 다음에 정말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이재명을 대선 후보로 선택했다는 거, 아마 민주당의 흑 역사로, 치욕적인 역사로 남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이재명이란 사람, 한마디로 이제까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후보입니다. 문재인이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를 만든다고 하더니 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죠. 이재명은 아마 문재인 매운맛이라든가 우리가 문재인을 그리워하고 뭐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이 최악의 후보로서 끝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자랑스러운 나라, 당대의 일제 식민지를 청산하고 또 일본을 어깨를 겨루는 우리나라가 어쩌다가 이재명 같은 형편무인지경의 후보를 맞수로서 상대를 해야 되나, 그거 자체가 저는 참 치욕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재명은 너무나 위험한 후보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민주당 앞으로 10월 9일 날 경기도에서, 그 다음에 10월 10일 서울에서 제3차 국민선거인단 이 투표를 함으로써 아마 이재명을 다음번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로 뽑을 겁니다. 참 무서운 일이죠. 그리고 민주당이 아무리 다급하고 정권을 빼앗기면 이게 마지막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도, 또 서민 교수 말대로 100년 동안 집권을 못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도 이재명은 아닌 거죠, 여러분. 자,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 여러분도 보시는 것처럼 이 경기도에서 아주 유명했습니다. 이재명과 이번에 대장동의 키맨이라고 하는 이 오른쪽에 있는 유동규. 이 사진은요, 2010년 5월에 유동규 분당 한솔 5단지 리모델링 추진위원회 조합장이 이재명 성남시장 후보의 지지성명을 발표하는 자리에 나란히 서 있다. 이들의 인연은 여러분 한마디로 10년이 넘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나 유동규 모른다. 아, 그 사람 뭐 내 선거운동을 도와줬습니까? 어쨌습니까? 이런 말을 토론해서 앞에서 하더니 조금 있다가 선거운동을 도와줬는데, 그리고 뭐 일을 시켜보니까 아주 관리를 잘하고 이러면서 정말 같은 자리에서 표정도 안 바꾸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 여러분께서 겪으실 만큼 겪었고 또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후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이제 국민의힘 후보와 함께 싸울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자, 지난번에 그 이재명이 뭐 제주 경선이라든가 이런 데서 대장동 문제가 엄청나게 거칠고 거셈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든 이 민주당원을 압도적으로 이낙연을 제낄 수 있었던 것. 그 이유는 뭘까요? 이거는 민주당 사람들의 다시는 정권을 못 찾을 것 같은 불안감 여기에도 있지만은 이 민주당 사람들이 착각을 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라든가 또 주변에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갖고 참 불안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 사람들은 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재명을 지지할까요? 저는 이것이 거대한 착각, 어마어마한 오해에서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이재명은 추진력, 돌파력이 있다. 이거 이재명은 한다면 합니다. 뭐 이런 식입니다. 이재명의 선거 구호입니다. 그러나 한번 이 한다면 합니다. 얼마나 위험한 말입니까? 이재명은 형수한테 찌찌사라는 말하자면은 별명을 얻을 정도로 우리 보통 사람들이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상스러운 욕설도 한다면 합니다. 거기다가 유동규라는 사람, 대장동의 키맨을 가지고 한동안은 우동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오른팔, 그리고 유동규와 이재명 지사의 끈끈한 관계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의 관계는 뭐 이재명의 장비다, 유동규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재명이 조폭의 보스라고 하면은 유동규는 조폭의 행동대, 조폭의 말하자면은 친필아, 아주 밑바닥의 행동대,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재명과 그 유동규의 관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다면 합니다. 만나서는 안 될 사람, 가까이에서는 안 될 사람, 유동규 같은 사람이 이재명의 병풍이고 주위 사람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위험한 사람인지를 알 것입니다. 이재명이 추진력이 있다? 여러분, 대통령은요, 추진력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은 어떤 일을 추진하고 어떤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을 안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어떻게 할까요?
대통령으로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상스러운 욕설과 부패와 그 다음에 거짓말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을 수없이 할 것입니다. 이재명은 정말로 위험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거기다가요, 이 이재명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대장동의 이슈가 민주당의 호재다. 추미애 5, 이재명도 5입니다. 자, 추미애는 뭘 모르고 이랬다고 치지만은 자신이 대장동의 키맨인 유동규를 움직였고 또 이 대장동 개발에 대해서 처음에는 나의 치적이라는 둥 내가 공영과 민영을 함께 해가지고 이 어마무시한 일을 내가 벌였다. 이렇게 자화자찬을 했던 이재명입니다. 그 이재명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대장동 개발이 민주당의 호재다. 이렇게까지 답을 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 얼마나 위험한 사람입니까? 자, 두 번째로는 이재명이 저는 사이다라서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재명 사이다다. 모든 정치인들은 고구마인데 이재명은 화끈하다, 시원시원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재명한테 사이다라는 별명을 줍니다. 그런데 이 사이다가 여러분 어떤 일을 했습니까? 대장동 개발, 거기다가 화천대유에 1000배가 넘는 그냥 1000만 원을 집어넣으면은 100억을 떨어지는 그 기이한 말하자면은 부패의 구조를 설계를 한 게 바로 이재명인 겁니다. 여러분, 사이다 건강에서 제일 나쁜 게 뭐겠습니까? 바로 탄산음료입니다. 햄버거도 아니고 커피도 아니고 술도 아니고 바로 탄산음료예요. 이재명의 사이다에는 설탕, 우리 몸에 해를 주는 온갖 당, 그러나 결국은 우리의 목숨과 암을 유발하는 그 발암물질, 그거 자체가 이재명의 이른바 사이다, 독기, 독성분 이렇게 봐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이재명이 왜 위험한가? 사이다라서 위험합니다. 또 세 번째, 이재명은 왜 위험한가? 저는 이재명의 자유시장에 대한 경제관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뭐라고 그랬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영개발 왜 했느냐? 자기가 공공으로 모든 이익을 돌려주고 싶지만 그래도 이 민간 개발업자의 돈과 기술이 필요했다. 그래서 나는 마귀하고 손을 잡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 나라의 공공개발업자, 건설개발업자, 또 민간개발업자들이 마귀가 됩니까? 그러면 이재명은 퇴마사를 해야지 왜 대통령 선거에 나오는 겁니까? 마귀를 잡으러 다녀야죠. 그리고 이런 인식을 하는 것 자체가 참으로 기가 막힌 겁니다. 이 디벨로퍼 또 민간 개발업자는 어느 나라든지 기본적으로 사회를 바꾸고 우리가 사는 환경과 또 우리가 사는 건물을 비롯한 여러 가지 그야말로 백그라운드를 바꾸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민간 개발업자도 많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마귀라고 하고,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라는 사람 자체가 마귀를 알아보는 마귀요, 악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떻게 하다가 이런 후보에 대해서 제가 이재명이 위험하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우리의 정치권이 바닥에 떨어졌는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지 기가 막힙니다. 이재명은 자기 말로 대장동 사업을 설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부 설계는 내가 안 했다. 내부 설계는 내가 안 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부 설계는 한 사람이 누구냐? 유동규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말은 유동규는 인테리어 업자고, 그 다음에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아파트, 즉 건물의 모든 골조와 땅과 이런 거를 만든 거대한 대장동 비리의 외부 설계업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이재명이라는 사람, 알면 알수록 소름 끼치고 두려움과 그 다음에 충격을 주는 존재인 겁니다. 이런 이재명, 여러분, 이렇게 위험한 사람을 정말 민주당 당원들도 정신 차려서 이 나라 정치계에서 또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퇴마를 해야 될 인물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마귀, 뭐 귀신 이런 소리를 하는 이재명, 우리 국민이 정권에 그리고 부패한 정치인에 대한 퇴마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2020년 3월 9일 마귀를 쫓아냅시다. 이 나라의 악한 기운을 정말 서리처럼, 아주 가혹한 서리처럼 내려서 대한민국을 꽁꽁 얼어붙게 만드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을 저 고난의 행군에 추위와 기아에 떠는 북한 주민처럼 만들 이재명, 내년 3월 9일에 여러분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한민국에 최적화된 최고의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통령인 것입니다.